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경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비견과 정인운에 해당하여 재성이 많으면 모친을 보호하고 유복해질 수 있고 정인이 학문이나 유산을 상징하므로 공동유산을 받거나 모친의 후원으로 성공하거나 부업도 가능하며 육친이나 친구와 동업하여 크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비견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광산업이나 부동산업이나 증권거래나 밀무역을 하여 불로소득을 얻고 정인 역마살운에 모친이 학문과 인연이 깊고 자신이 유학을 갈 수 있고 해외 영업이나 무역업을 할 수 있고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울 수 있습니다. 편재 역마살운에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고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도 성공하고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할 수 있습니다. 길운으로 정재 역마살운에 상인으로 재물이 따를 수 있고 역마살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은 운입니다. 역마살이 합을 하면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고 역마살 운에 도화살이 있는 연예인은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역마살과 반안살이 만나면 출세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비견과 정인운에 모친으로 인하여 부친과 불화하거나 사별할 수 있고 시험이나 승진에서 경쟁이 심할 수 있고 모친이 아우를 낳은 격이므로 유산이 분배되어 시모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비견의 독선으로 사기를 당하거나 투자에서 손실을 겪거나 재산 분쟁을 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비견과 편관운에 해당하여 형제와 이별할 수 있고 형제와 소송이나 시비를 겪거나 배신이나 구설로 인하여 실직할 수 있고 구직을 하는데 경쟁이 치열할 수 있고 명예나 권력을 구하는데 시비가 있을 수 있고 편관으로 인하여 몸이 약하거나 귀찮은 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고통이나 질병이나 재난이나 천재지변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남편이 시부를 극함으로 힘이 들고 시댁을 보살펴야 하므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남편으로 인하여 형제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비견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부친과 불화하거나 부친이 유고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욕심이 지나쳐 매사 분쟁을 겪을 수 있고 사업을 실패하거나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를 당하여 사회적 비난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할 수 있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으며 화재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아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비견운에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동업자와 불화하거나 남형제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견 역마살 운에 남형제가 자주 성가하거나 일찍 고향을 떠나고 늦게 결혼하고 감정 기복이 심하며 부하 내동하기 쉽고 정인 역마살 운에 모친의 간섭이 심하고 부모 때문에 문서에 관한 문제를 겪을 수 있고 인덕이 박복하고 경거망동하면 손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정인 역마살 운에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역마살 편관이 일지를 충하면서 연지를 충하면 단명하거나 변사할 우려도 있고 관살 혼잡이면서 재성을 보면 흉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역마살운의 가정환경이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하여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하거나 이별할 수 있고 산만하고 결실이 없을 수 있고 질병과 과로가 육해살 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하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